네, 이번 시간에 저희 엠씨넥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급등 추세를 강하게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어, 끝모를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상승 계단 추세를 좀 이어가면서 현재까지 특히 또 급등할 때마다 특이 신호로 갭을 띄우는 이 단계 현상이 이번에도 일어났고요. 그래서 현재 육만 오천 부근의 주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종목 일단 기업 내용 간단히 체크를 좀 해보고 앞으로 대응 방법까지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엠씨넥스입니다. 카메라 모듈 개발 전문 기업이 되겠고 휴대폰 부품, 오토포커스 줌 등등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일조 천억대 넘어가고 있고요. 연관 검색 내용 보시면 자율주행 네, 내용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씨씨엠 기술을 기반으로 설립된 영상 전문 기업이고요. 어, 휴대폰용 카메라 모듈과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을 주력 상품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 설립해서 십이 년도 상장했습니다. 매출액은 십구 년도 기준 일조 이천육백억대 기록했죠. 자, 현재 이슈되는 부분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단 자율주행 관련 네, 이슈가 가장 크고요. 어, valuation 재평가 기대감도 반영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율주행 테마를 타고 가고 있는 엠씨넥스는 일단 전체적인 흐름이 이십이 평이 굉장히 강한 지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노란 선이죠. 노란 선인데 이게 아슬아슬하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 유지가 되어 왔고요. 최근도 역시 마찬가지로 커버되면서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접근할 때 이런 종목들은 사실 대응하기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이십이 평 이탈 없으면 길게 접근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다만 나는 좀 짧게 대응을 해보고자 한다라고 하시면 어, 육십 분봉 정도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여기서도 다만 주의는 필요한데 육십 분봉상 이십이 평 잡고 갑니다. 근데 애매한 이탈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탈 후에 다시 이렇게 회복이 나오면 네, 재매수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 라인이 주요 추세 라인으로 작용이 된다. 네, 이거 이탈 없으면 계속 홀딩 가능합니다. 자, 다만 어, 지금 종목의 추세가 우상향을 강하게 이어가고 있고 단기도 좋은데 추세적으로 아직 받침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십이 평 일봉상 잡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슈가 되면 다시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내일 흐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짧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육십 분봉상 이십이 평, 일봉상으로는 길게 이십이 평 잡고 홀딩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